안녕하세요. 낚을까용 용스입니다. 오늘 저희는 덕산항 방파제에 나와봤습니다.
너무 더운 거 아니야?
이거 벗으면 등산복이라서 벗기 싫은데.
자기 산쟁이잖아.
기모에 완전 패딩에.
산쟁인데 등산복이 어때서?
No, me no 산쟁이.
<laughs> 유산쟁이.
No.
애승이랑 산 탔어, 안 탔어?
안 탔어.
타려고 했어, 안 탔어? 안 했어?
아니야.
<laughs> 타려고 했잖아.
<laughs> No. 방울. 방울.
구멍치기?
붙일 구멍이 없어, 근데.
벽치기.
벽도 너무 얕은 것 같은데?
얕아도 고기 있어.
No. 어! 어!
오!
과연?
호!
뭐 있니?
노래미.
아이,
먹을 수 있는 노래미.
<laughs> 이걸 어떻게 먹어? <laughs> 별로죠?
<laughs> 한 점.
가라. 거대 수초가 오나봐.
무거워? 뭐 있는데?
뭐야?
고기. 고기네. 노래미.
아이씨. 밑바늘은 터졌네. 그냥 놀래미인데 별로죠? 가라! 잘 가는군. 쉽지 않구나.
그래서 자기 손맛 봤어. 근데 여기 우리 방파제는 처음 타보는데 생각보다 되게 괜찮네?
맞아.
아직까지 조과가 없다는 거 빼고는 괜찮아.
<laughs> 그게 가장 큰 문제 아니야?
그건 우리 실력의 문제일 수도 있어. 아니요?
<laughs> 괜찮을 것 같아요. 잡은 게 너무 없어서. <laughs> 감사합니다. 근데 큰 거 잡으셨다.
어, 금엉이잖아.
그냥 놀래미인데? 어.
근데 안 받았니?
근데 우리가 잡은 게 너무 없어서. 뭐가 물었나?
지금부터 잡으면 되잖아. 있어? 낀 거 같은데?
꼈어. 근데 뭐가 있어?
뭐가 있겠지. 딱 봐도 먹고 들어가게 생긴 곳에다가 <laughs> 내려놨네.
맞아. 나오겠지? 뭐가 먹었을까? 됐다. 나왔다.
어?
오씨.
먹을 거 잡았네?
오이씨.
산수율은 별로지만 맛은.
<laughs> 맛이 좋지.
오, 사이즈 괜찮다.
네.
<laughs>
싸움에서 이겼어요. 예.
먹을 수 있는 거 잡았네.
예.
벽치기로.
역시 난 벽치기 조사야. <laughs>
<laughs> 벽치기 줘서 난데.
조용히 해. <gasps> 많이 물었어. 아니, 많이 먹었어.
자기 원래 많이 먹게끔 달잖아.
어?
호, 핑크대.
아, 요즘 입질 이상해.
왜? 개입질이야?
황어야?
아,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는데?
작은 놀래미요. 고기네.
뭐가 와. 또로로롤롤.
뭐야, 망둥이네.
무섭게 생겼어.
양태 아니야? 양태네.
무섭게 생겼어.
양태한테 실례야.
<laughs> 쌍이다. 쌍이야.
<laughs> 오,
쌍. 짠. 양태. 양태 먹니?
그거 살 없어.
<laughs> 가라. 나 베도라치 먹을 거야.
먹어. 안 말려.
<laughs> 왜?
자기 다 먹어도 돼. 자기 베도라치 매니아잖아.
나 매니아지. 얘는 킵합니다. 킵?
오, 뭐야?
왜?
잡았다, 뭐.
아싸.
오, no, no, no.
잡았어?
그건데?
뭐?
노래미인데?
그냥 놀래미니, 쥐놀래미니.
그냥 노래미.
먹자. <laughs> 단단해.
큰가? <laughs> 짜잔, 저도 노래미 한수했습니다.
<laughs>
먹을 게 있으니 얘도 킵을 해줘야겠어요.
아까 그 놀래미 받을걸. <laughs> 꽤 괜찮아, 얘.
20이네. 뭐냐?
왜?
멸치대야.
어? 헉!
이 눈에 보이네, 보일링이.
우와.
끌어오르네, 끌어올라.
헉! 잘 보인다.
응.
진짜 징그럽다. 멸치 잡아봐.
멸치를 어떻게 잡아. <laughs>
우와.
이거 멀리서 봐도 보이겠다.
반짝거려. 이게 이제 튀면 뭐가 있다는 거 아니야?
이거를 먹으러 이제 삼치나 이런 게 들어온다는 거지.
오나?
근데 아직 안 들어온 것 같아. 얘네 도망가는 기색이 없어.
그러니까.
장관이다. 근데 우리 배부리 먹으려면 더 있어야 돼.
알아.
가서 다시 받아와, 노래미.
그래. <laughs> 아까워.
<laughs> 아, 나는 쥐노래미인 줄 알고 안 받는다 그랬어.
아니야. 놀래민 줄 알았으면 받았어?
응, 마다할 이유가 없는걸?
<laughs>
우리 먹고 살기 힘들어. 뭐야?
왜?
확 땡겼는데?
<laughs>
기분 탓인가? 어, 고기 있네? 어, 무거워.
저런. <laughs>
아닌가? 내가 힘든 거겠지? 뭐야?
왜?
도다리인데?
어? 크기 좋은데.
안 좋아. 어이구, 어이구.
뚜루루룰룰.
안 좋아. 어. 기름가자미, 문치.
안 좋네?
어.
<laughs>
<laughs> 짜잔. 자, 손맛용 문치 얘는 보내주겠습니다. 홈!
이 놀래미 수컷인가 봐.
루랄 있어?
어, 그런 게 있어.
정소?
루랄.
루랄 남의 채널 유행어야.
불알.
<laughs> 땅콩!
<laughs> 왜? 아, 땅콩. 이건 또 뭐야? 아, 또 돌에 박혔나? 고기가 있는 건가? 어, 고기가 있었어?
그래?
응.
커? 뭔데?
헤헤헤헤헤.
어? 좀 작은 베도라치네?
얘는 좀 작다. 하지만 훌쳤는데?
원래 한 구멍에 베도라치 여러 마리 있다 그랬잖아.
저 구멍이다. 예.
우리 원투꾼인데 지금 원투 없어, 고기.
<laughs> 응? 응?
왜? 호우. 입질 잘 오네. 근데 그거다. 고기 없는 입질.
양태.
있어? 궁뎅이가 없는 궁둥인데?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없구만.
<laughs> 궁둥이.
<laughs>
꼭 있는 것 같아.
아까보다 더 작아졌어.
요런
얘네 겨울에도 잘 있네.
양태만 너무 많이 나옵니다. 이것도 방생? 방생! 베도라치가 이제 안 나오네.
한 구멍에 계속 넣고 있는 거 아니야?
맞아. 한 구멍에서 두 마리밖에 안 나왔으니까.
그럼 없겠지.
2인 가족이었나? 오는가? 오는가? 오는가?
보내야 하는.
호! 역시 2인 가족 아니었다고! 자기야!
어? 어, 뭐야, 또 잡았네?
<laughs> 2인 가족 아니었어. 3인 가족이었어. 오늘 베도라치 파티입니다. 제가 진짜 좋아하는 베도라치.
얘 좀 크다?
헤헤.
자기야, 잘했단다.
어? Yes.
또 그 구멍에 넣어놨네?
<laughs>
일가족 몰살시키려고?
몇 마리가 사나 궁금해.
어, 나 고기 잡았다.
두둥. 뭐야? 다른 애네?
쏨뱅이.
어?
주둥이 벌려봐. 퍼봐, 커 보이게.
<laughs> 찢어지는 거 아니야, 아가미? <laughs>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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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잡혔어?
어, 고기가 있다.
오, 큰 거여라.
크진 않은데? 노래며.
노래미 맞아?
아, 용치다.
<laughs> 노래미 아닌 것 같더라.
<laughs> 용치야? 용치가 있네, 삼척에도. 20이 안 돼서 놔줘야겠다.
그래.
금채는 없지만.
슬슬 갈 때가 됐네.
이제 가야 돼. 태어나는 청기. 이거 뭐 있다.
오!
어, 무거워.
오! 무거워 보여.
근데 작아.
어?
어, 안 작네? 도루럭인데?
어? 새까맣다.
이건 먹을만한데?
어, 좋다.
<laughs> 그렇게 크진 않아.
그러네. <laughs>
<laughs> 도루럭 한 마리 있습니다. 도루럭. 아래가 돌지형이라 이런 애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헤이. 어? 뭐가 있었네? 헤이.
그래도 사이드는 되겠네.
여기 한 마리 더 있다고 지금.
근데 못 꺼냈잖아.
아직 박혀있어.
그럼 아직 없는 거야.
그러면 나오겠지?
진짜 소소하다, 소소해.
<laughs>
<laughs> 나 있다.
있어?
<laughs>
뭐야?
도루럭. 아, 쏨뱅이.
<laughs> 별거 다 있네.
작다. 아이, 아까 그 쏨뱅이도 챙길걸. 쏨뱅이 또 한 수. 느나네?
지금 이 시간에.
집에 가야 되는데.
<laughs>
자, 쏨뱅이. 얘도 먹긴 좀 아쉬우니까 놔주겠습니다.
왜 안 나오냐? 나와.
나와 좀. 아, 이거 어떡해.
뭘 어떻게 두고 가야지.
<laughs> 아, 나와. 제발 나와.
건졌는데 막 진짜 조그만해.
왜 안 나오니? 나와라요. 그냥 땡겨야 되나, 이거? Yes.
고기는? 어? 나왔네? 결국에 일가족을 다 잡아내는구나. <laughs> 다음에 와서 야간 낚시 한번 해보고 싶다.
호우! 여기?
아, 볼락이랑 도루럭 많은 거 보고 약간 좀 좋아졌어. 기다리자.
저희는 이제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이 저물고 있으니 얼른 철수해 볼게요. 철수합니다. 철수.
잡아온 베도라치 4마리와 노래미 그리고 개볼락 이렇게 한번 또 손질을 해보겠습니다. 진짜 크죠? 일가족 중에 대장인가 봅니다. 이렇게 회 다 떠줬고요. 자, 그러면 잡아온 베도라치, 개볼락, 노래미까지 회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야우.
베도라치 일가족 몰살시키느라
<laughs>
노래미부터 먹어야겠지?
음. 음.
얘가 좀 더 감칠맛? 이게 좀 부족한 것 같아. 생선의 그 단맛?
음.
지난번에 먹었을 때는 좀 더 맛이 있었는데 보관의 문제인가? 아무튼 지난번에 먹은 것보다 좀 별로야.
그건 맞아.
더 단단하긴 한데 맛은 조금 더 떨어지는 것 같은.
단맛은 좀 덜하다.
그 다음에 개볼락.
볼락 맛있지. 그치, 비누야? 맛있지? 딱 두 점 나왔어?
이건 뭐 또 분할하기도 뭐해. 얘는 그냥 원래 알던 개볼락 맛인데?
맛있어.
맛이 좋네.
가성비 있는 한 점이었다.
<laughs> 그리고 이제 베도라치. 아, 베도라치 진짜 오랜만이네. 올해 처음 먹어.
그러네.
아니, 우리가 약간 보관을 잘못해서 그런가? 맛이 예전만치 못한데? 세 마리 다 그 생선의 단맛이 좀 없는데?
아, 근데 좀 괜찮은 데도 있다?
아, 그러네.
식감은, 그치? 좀 다르지?
괜찮은 애가 있네. 이렇게 삼척에 있는 덕산항에서 낚시를 해봤는데요. 저희가 덕산항에서 낚시를 한 거는 처음인 것 같아요. 근데 상당히 포인트가 좋았습니다.
맞아.
짧은 낚시였지만 저는 너무 아쉽네요. 난 더 하고 싶었는데, 아, 내일 출근만 아니라면. <laughs>
갈 때쯤에 또 입질도 꽤나 있었고 원투로 뭔가를 먹을 만한 걸 못 잡은 건 좀 아쉽기는 하지만 덕산항은 나에게는 벽치기의 성지가 될 것이야. 구멍치기.
조만간 또 갈지 아니면 이제 본격적으로 내년 봄이 되면 또 갈지는 모르겠지만 저희만의 또 냉장고 포인트를 개척했다는 거에 대해서 의미를 두려고 합니다. 그럼 저희는 사이드로 준비한 이 미니 불족발과 함께 오늘 하루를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비누, 그거 뭐라 그래? 노쇼 하려고. <laughs>
딱 안 보이는 데 있어.